안녕하세요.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. 이 스킨부스터라는 시술은요, 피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약물이나 물질을 피부에 직접 투여하는 시술인데요. 얼굴 라인을 잡아주거나 피부세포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시술 받으신 스킨부스터 시술 후 주의사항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 번을 찌르는 시술 특성상 붓거나 붉어짐, 약간의 통증과 멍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킨부스터는 엠보싱, 시술 부위가 약간 울퉁불퉁 튀어나오는 현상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고요. 약간의 통증이 동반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시술 후에는요, 시술 부위를 문지르는 행동은 조금 피해 주시고요. 가벼운 세안이나 화장은 바로 가능합니다. 보톡스 시술의 효과는 한 삼, 사 주 정도 사이에 나타나고요. 한 삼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시술하시면 좋습니다. 윤곽주사는요, 한 일, 이 주 간격으로 한 부위당 세 번 정도 시술하시는 게 좋고요. 일주일 동안은 과도한 술이나 담배, 사우나, 찜질방은 삼가해주세요. 스킨부스터 시술은요, 저희 엠제이피부과의 커스텀 울쎄라, 커스텀 써마지, custom brightening, custom care 등과 함께 받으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스킨부스터 시술은요, 어떻게 관리하는지, 어떤 시술과 함께 하는지에 따라서 그 효과나 유지력에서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스킨부스터 시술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말씀드린 주의사항 잘 듣고 숙지하셔서요, 저희 엠제이와 함께 예쁜 피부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지금까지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에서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.